어, 착취! 이게 착취지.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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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s up? 뭐야, 왜, 왜, 왜 점멸도 안 쓴 거지? 점멸이 없었나? 응, 갇혀있어. 에코 점멸 씀. Nice! 아, yes! Nice! 좋아, 좋아. 큐. 툭! <laughs> 야, 요릭 상태로 오레이피를 한다고? 따봉. 야, 오레이피는 선 넘었지. 얼마나 상대하기 쉽겠어. 까비. 아, 강타, 씨발! 야, 강타 선 넘었지! 이러니까 대놓고 타지. 요릭 알면 그렇게 안 타, 임마. 와, 요릭을 아예 모르네, 이 친구. 야, 요릭 모르네 이렇게 괴롭혀도 되나? 이거 거의 성인이 어린애 괴롭히는 수준인데? 야, 구경 그만해, 임마! 니 게임에 집중하라고, 니 게임에. 야, 씨. 안녕, 친구들. 나 유치한데. 야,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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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이거, 이거. 나 단단하거든? 단단해, 나. Nice! 이게 핑퐁이지. Nice! 아무것도 못하쥬? 이게 바로 핑퐁이다. 어? 현재 에이피 방어 백이십삼의 요릭이라고. 절대 죽지 않아. 사 kill 먹은 요릭이 죽는다? 오씨, 젠장. 죽지 않아.
야, 현재 체력 천칠백에다가 형 임마 다이브가 돼요, 다이브가. 에? 봐줄게. 나도 이번 다이브는 좀 위험했다. 나이스. 이건 쪼까 너가 무리를 했구만? 아무리 불안해도 그렇지. 피도 없는데 턴 도발을 걸어버리면은 게임을 지겠다는 얘기죠? 야, 여기서 잘리면은 쪼까 그림이 이상해진다. 어, 나, 야, 하나, 야, 나이스. 오히려 잘랐어. 오히려 잘랐어. 오히려 잘랐어. 오히려 좋아. 지금 얘네 급하다, 급하다. 다 잘라 먹겠는데? 나이스! 서렌 나오겠다! 이게 양악이지. 야, <laughs> 쟤네 봐라. <laughs> 야, 요릭 W보다 더 심하게 가, 더 심한 가두리인데? 야, <laughs> 너무 재밌어. 뭐야, 이거. 뭐, 뭐, 어떻게 하라고. 너 피 안 달잖아. 그냥 때릴게요. 오케이, 이제 이 정도면 됐다. 이제 이 정도면 쫓아올 거야. 이제 여기서 죽여버립니다. 죽여버립니다. 까불지 마세요. 아, 세다고. 삼천오백 원이나 있네. 하면 되잖아. 뭐야, 끝났어? 무모킹! 나이스! 큐! 나이스! 오, 뭐야. 땄어? 지렸다. 야, 어이가 없다, 씨바. 나이스! 난 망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존나 꼴받네 진짜. 코어 반이 나왔는데 나 아직 일 코어도 안 나왔는데. 이게 바로 솔킬, 팔연 솔킬의 차인가? 아, 멘탈 뒤질 것 같다. 나이스! 아, 네!
제압되었습니다.
사이드 밀어, 사이드 밀어! 난 합류 안 하는 게 좋아. 따라, 제발. 제발 먹어라! 다 죽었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몰라, 다 죽어도 이거는.
제압되었습니다.
이건 내가 무조건 사이드만 돌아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무조건 사이드, 킥 사이드만 도는 게 맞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밖에 없어서 미안하다. 이건 테를 타봤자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냥 밀게. 미안해.
적을
죽었다. 오, 아트록스 땄어? 야, 이러면 게임 이겼다. 나이스! 아니야, 뭐 이지. 아, 이제 허둥지둥. 나이스! 나이스! 저들의 희망, 킹트록스가 무너졌다. 이러면 요릭의 힘이 발동이 되지. 극강의 사이드, 사이드 깎길 잘했다.
학살 중
이제 잘 큰 아트록스는 자기의 영향을 이제 펼치러서 다른 라인 가고 막 어, 한타하고 했지만, 하지만 나는 우직하게 한 홀만 팠다고. 원래 뭐든 한 홀만 파야 돼요, 진짜. 우리 팀 존나 잘해준 것도 있긴 하지만 사실 우리 팀이 다 해줬지. 요릭이 버스 탄, 버스 탄 법이지 이게. 요릭은 버스를 이렇게 타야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요릭이 버스 타는 방법은 사이드 깎는 것밖에 없어. 한타를 한다? 말이 안 되는 소리야. 무조건 사이드 깎아야 돼요. 시간 벌어주는 동안 사이드 깎아가지고 사이드 돈을 조금 조금씩 갉아먹고 어느 정도 이제 사이드를 깎았다 하면 이제부터 이제 숨통이 트이는 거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무시하고 그냥 밉니다.
그냥 밀게요. 도망갑시다. 몰라요, 몰라요. 그냥 도망가, 그냥 도망가. 오케이. 어? 깨, 깨, 깨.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이겼다! 버스 어떻게 탔다!